오베이골 토요장터 봄장. 안녕하세요. 어방거리입니다. 오늘은 고인돌 공원길에서 열리는 토요장터 봄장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운곡습지 주변 6개 마을 주민들이 함께 여는 봄장 이야기. 운곡습지마을 봄장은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열리는 토요장터인데요. 오베이골 봄장 포토존. 파란 하늘과 초록의 보리가 싱그럽습니다. 함께 장구경 해볼까요? 용계에 가면
가자, 저기 가자. 저기 가자.
사고 또 사러 왔어요.
우리가 만들어.
아니, 안 달고 맛있어요.
오란다?
네.
어제서 만들었어.
오란다. 추억의 과자도 먹고 마을 주민들이 함께 만든 천연 비누, 공예품. 아, 수녀님 안녕하세요.
재밌고.
수녀님은 오늘 뭐 가지고 나오신 거예요? 오늘?
여기 우리가 도자기하고 이 나물.
나물?
나물 모든 할머니들.
나물을 직접 하셨어요? 아니면?
예. 우리가 나물 그렇게 산에도 가고 두릅밭이 다 발렸지만 두릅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어요.
<laughs> 어떤 봄나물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할머니들도 가지고 오고 우리도 가지고.
키다리 여름 국화?
예, 여름 기다리. 길어서 기다리 불러요.
이거 먹는 거예요?
예, 삶아가지고 아주 맛있어.
응? 국화를 먹는다고?
그러면 삶아서 이거 나물로 먹어요?
이거 예, 나물로.
나물로.
응, 나물로 먹어요.
뭐 신기한데? 한 번도 나는 이 국화,
응, 단풍, 기다리,
예.
예.
개수, 정구지,
음.
아!
여기서도.
<laughs> 부추 소를 정구지 그래.
아, 경상도에서 이제,
<laughs> 예.
여기서, 아이고, 섣불 정구지. <laughs> 저기, 다른 거,
예. 여기서는 솔이라고 하고요. 솔.
솔이라고 해요, 여기서.
예.
정구지는 경상도에서 정구지라고.
예. 예. 예.
정구지하고, 또 솥불도 하고,
머리도 갖고요.
예, 맞아요.
뭐이도,
속.
솔.
솔.
정부지라고.
모우.
뭐. 단풍나물.
아, 저는 키다리 여름 국화가 신기해.
키다리 나물.
신기하지? 안 해봤어.
예. 맛을 보고 싶어. 한 번도 나는 저걸 먹는다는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래도 맛있죠.
특별한 향은 안 나는데,
방아도 있었는데 다 나갔고, 그죠?
아, 음,
다 샀어요, 사람들이.
예,
방아,
예.
방아이.
아, 이, 울릉도, 치.
울릉도 취.
예.
취나물도 있었고.
아,
취나물도 있고, 두릅도 있었고,
울릉도 취나물 다 사갔네 누가?
예.
하나씩 하나씩.
그때 어머니들은 도자기 체험하셨잖아.
예.
도자기 갖고 오셨어요? 저기에? 그때 한 거? 호암마을 할머니들이 만든 도자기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도 사실 7,000원보다 더 비싸요.
이쁘다.
우리가 싸게 해놨어. 여기 오는 분들은 오히려 먹는 거 생각하죠. 덥고 막 이러니까 이것은 잘 아는 사람이 잘 살지.
왜 수녀님은 안 하셨어요? <laughs> 현장 감독?
감독, 감독.
감독.
지휘자 감독.
<laughs> 우리 스님 간도. <laughs>
인절미 맛보세요. 쑥 인절미입니다. 맛보고 가세요.
예?
인절미 맛보고 가세요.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자, 도라지 조청 찍어서.
오, 조청.
예, 도라지 조청입니다.
어렸을 때 이제 조청 찍어 먹었는데.
<laughs>
어떠세요?
좋은데?
쑥 맛이 강한가요? 아니면 조청, 도라지 조청 맛이 강한가요?
아, 쑥, 향은 잘 모르겠네.
야를 찍어버리니까 도라지, 예.
아, 그만 먹어. 이것만 먹어봐.
예. <laughs>
그러니까 시금치 무치듯이? 이거 얼마예요? 다? 비싼데? 한번.
여름 국화나물 드셔보셨나요?
아무튼 이걸 사갈 거예요. <laughs>
내일 아침 우리 집 식탁엔 여름 국화나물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가마도 있어요. 두 번 구워야 이렇게 또 색깔 놓고 또 구워요.
오베이골 주민들이 여는 토요장터 봄장.
시간 정도 만들고 좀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이곳은 고인돌공원길입니다. 오베이골 봄장 소식. 좋아요, 좋아요.